여기 알배기 절단 꽃게 1kg에 45,000원 꽃게인데요. 그리고 요 옆에 또 딸기도 나와요. 딸기. 그 다음에 여기 횟감 병어 10kg 10 뭐죠?
10마리, 10마리.
10마리에 10,000원.
10,000원.
10마리 작으네요.
예. 병어, 병어.
병어 꽃게장 2kg.
아이고 세상. 보자. 가만 있어봐.
그 다음에 양념 무침도 있네요.
아이, 왜 먹을 거 없어.
양념 무침. 뭐 많네요. 8마리 33,000원. 그 다음에 이거는 서해안 민어 12만원이에요. 민어. 저쪽으로 가볼까요? 저기도 뭔가 많네요. 또 보시면 여기도 물메기. 물메기네요. 얘는 생물.
13,000원, 16,000원이요.
대구네요. 대구. 이렇게 손질을 해주세요. 직접 저쪽에 손질을 해주시거든요.
말린 거하고 바닷바람 말린 거하고 맛이 틀려요.
그 다음에 뭐 자반도 있고 병어, 꼬막도 있네요.
이거 무게를 한번 들어보셔요. 들어봐봐요.
꼬막. 임연수도 나왔고요. 여기는 목포 참조기. 참조기 8마리에 2만원. 8미, 8미. 그 다음에 굴, 새우, 낙지. 여기 고성 오징어 2마리에 세상에 18,000원이에요. 와. 홍합도 나온다고요. 갈치도 나오고. 네, 감사합니다.